자, 이 차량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. 이거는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, 이 머플러 주름관이 주름관이 여기서 소리가 난다네요. 멀리 멀리 화성에서 오셨는데 이게 떠는 모양이에요. 이 속에서 떠는 거니까 이것만 잘라서 한번 용접을 해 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통이 많이 울어요, 이 뒷차가. 근데 뭐 이 통 우는 건 이거 배를 갈라봐야 되는데 <laughs> 아무튼 요 소리만 잡아달라고 오셨으니까 요것만 교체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주름관만 이렇게 교체 용접을 했습니다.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거는 이렇게 보면 잘라 놓은 건데, 이 내경망이 요 안에 이 철판끼리 부딪혀서 떠는 소리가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돼요. 이렇게 보면 이제 간격이 일정해야 되는데 어딘 붙어 있고 어딘 떨어져 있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게 진동이 있으니까 떨리니까 철판끼리 부딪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. 예, 요거는 일단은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. 예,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합니다.